안녕하세요. 호감닥터 박강균입니다. 제일 먼저 본인이 어떠한 쌍꺼풀을 원하는지에 대한 고민을 조금이라도 해보셔야 돼요. 그러니까 정확히 나 이 모양을 딱 원해 이렇게 정할 필요는 없는데 대략적으로 어떤 스타일이었으면 좋겠다 라는 거에 대한 생각을 하고 가셔야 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우리가 머리를 하러 갈 때도 머리를 좀 자르길 원하는지 파마를 원하는지 염색을 원하는지, 쌍꺼풀도 마찬가지로 그냥 얇은 속쌍꺼풀, 티 안 나는 쌍꺼풀이 좋아요, 아니면 약간 자연스럽게 보이는 쌍꺼풀이 좋아요, 나는 그래도 화장을 좀 많이 하는 편이니까 쌍꺼풀을 좀 높게 화려하게 했으면 좋겠는지, 그런 거에 대한 대략적인 생각을 하고 가셔야지 상담을 하는 과정에서 어떠한 니즈를 가지고 있는지를 수술하는 원장님이 상담을 할 때도 그리고 모양을 만들 때도 도움이 된다. 그래야지 하고 나서 만족도가 올라가거든요. 가끔 그런 거 없이 내 눈에 어울리는 걸로 알아서 해주세요, 어울리는 쌍꺼풀로 만들어주세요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그것도 나쁘지는 않아요. 왜냐하면 눈마다 자기한테 가장 잘 어울리는 쌍꺼풀 라인이 보통 정해져 있거든요. 저한테 어울리는 걸로 알아서 해주세요 했을 때 근데 생각보다 그 모양이 나한테 내가 마음에 들지 않을 수가 있다는 거죠. 그런 것도 안 되니까 모양을 보여드리고 또 조율해 나가는 과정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내가 어떤 모양을 좀 선호하는지 대략적으로 생각을 하고 가시는 게 가장 좋다. 그게 첫 번째예요. 매몰법, 자연유착, 비절개, 찝는다, 수술명은 다 다르게 이야기하는데 결국 수술 방법은 다 비슷비슷하거든요. 내가 원하는 그 쌍꺼풀 모양을 만들 때 매몰법으로 그게 가능하다, 그냥 매몰법으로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. 비절개 방법이 우리가 수술을 했을 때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그 모양을 그 모양 그대로 만들기에 절개에 비해서 훨씬 더 좋아요. 절개법은 수술로 인한 그 쌍꺼풀 모양이 다른 데로 튀어버릴 수 있는, 나는 한 삼 밀리미터 정도 모양이 보이길 원했는데 더 높은 쌍꺼풀이 보인다든지 너무 얇은 쌍꺼풀이 보인다든지 쌍꺼풀 모양이 찌그러져 보인다든지 튈 수 있는 위험성이 좀 더 높아요. 매몰법이 결과적으로 봤을 땐 좀 더 안정적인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 내가 원하는 결과를 만들기에도 되게 심플하고 직관적이고 부작용도 상대적으로 되게 적어요. 여러 가지 성형수술 방법들 중에서도 가장 좋은 수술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그 매몰법으로 쌍꺼풀을 만들 수 있는 건 아니에요. 첫 번째, 풀릴 위험이 높은 눈. 피부가 되게 두껍다거나 피부 눈두덩이에 지방이 되게 많다거나 아니면은 눈 뜨는 힘이 많이 약해서 쌍꺼풀을 눈 떠서 자꾸 잡아줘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돼. 그런 경우에는 매몰법으로 수술을 했을 때 제일 문제가 되는 게 풀릴 수 있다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는 매몰법이 적합하지 않고, 두 번째로는 내가 눈매 교정, 이 눈 뜨는 힘을 키우는 그 작업을 되게 세밀하고 섬세하게 해야 되는 분들이 간혹 있거든요. 그런 분들은 매몰법으로 수술하기에는 적합하지 않죠. 절개를 해야지 정확하게 만들어줄 수 있으니까. 그래서 내가 이 매몰법으로 수술이 가능한가? 궁금하시잖아요. 그걸 집에서 확인해 볼 수 있는 가장 간단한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.
집에 보면 누구나 이쑤시개 같은 거 하나 있잖아요. 그 이쑤시개로 쌍꺼풀을 한번 만들어 보는 거예요. 저는 병원에서 이런 걸 사용을 하는데 거울 보고 쌍꺼풀을 한번 만들어 보는 거예요. 그렇게 만들었을 때 눈을 깜빡이지 않고 그 쌍꺼풀 모양이 잘 유지가 되면 그러면 매몰법으로 충분히 가능한 거고, 일 초도 안 돼서 스르륵 풀리는 경우들이 있거든요. 그럴 때는 매몰법이 적합하지 않은 거예요. 절개를 하는 게 풀릴 위험이 줄어드는 거예요. 이제 병원에 오시면 저희가 잡아보면서 판단을 하는 거죠. 첫 번째, 아이라인 속눈썹 제거. 속눈썹을 너무 길게 붙이고 온다든지 아이라인을 너무 크게 넓게 그린다든지 그런 분들이 오셨을 때 쌍꺼풀 모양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잡아보면은 모양이 전혀 안 보여요. 그러니까 어떤 쌍꺼풀이 맞는지 수술 방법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판단을 못하는 거죠. 두 번째는 서클렌즈 제거. 이게 서클렌즈가 특히 색 들어간 거 그리고 너무 큰 거 하고 오시면은 우리가 쌍꺼풀 만들어 볼 때 중요한 게 그 동공 사이즈가 얼마큼인지를 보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. 그래야지 쌍꺼풀을 만들었을 때 눈매 교정을 해줘야 되나 동공의 크기를 키워줘야 되나 이런 걸 판단을 할 수 있는데, 서클렌즈를 너무 큰 걸 끼고 오시면은 그걸 판단을 할 수가 없어요. 기왕에 오실 거 그냥 아예 뺀 채로 오시면은 조금 더 간편하게 보실 수 있다. 그리고 세 번째로 중요한 거는 붓기를 좀 가라앉히고 오는 게 중요해요. 생각보다 간과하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, 우리가 다음날 아침에 일찍 상담 받으러 올 예정이에요. 그러면 전날 밤에 막 술 먹고 라면 드시고 뭐 많이 드시고 두세 시까지 마셔. 마라탕 그리고 나서 다음날 아침에 탱탱 부은 상 아침에 일찍 왔을 때 붓기가 남아있잖아요. 그러면 쌍꺼풀 모양을 정확히 볼 수가 없어요. 적어도 내가 다음날 눈 상담을 받을 예정이면은 아침에 뭐 냉찜질이라도 좀 하고 오시든지 하면은 모양들도 훨씬 좋고, 그 말씀도 꼭 드리고 싶었어요. 그래야 상담이 더 정확하게 이루어질 수 있어요. 원하는 눈 사진 가지고, 그러니까 모든 성형수술이 마찬가지인데 내가 원하는 모양을 말로 설명을 하려면 되게 어려워요. 제가 이해하기도 어렵고, 내가 원하는, 내가 좋아했던 비슷한 느낌 좋아하는 눈 모양을, 그리고 내가 원하지 않는 눈 모양 사진을 가져오는 것도 되게 도움이 돼요. 저 이런 모습은 진짜 싫은데요, 저 요렇게는 안 됐으면 좋겠는데요를 보여주시는 것도 수술할 때 되게 도움이 되거든요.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, 질문을 좀 정리해서 온다. 처음 오시는 분들은 되게 좀 낯설고 어색해들 하세요. 평소에 궁금한 게 되게 많았는데 딱 자리에 앉자마자 머리가 새하얘져요. 제가 어, 더 궁금하신 거 없으세요? 이렇게 여쭤보면은 많았는데 기억이 안 나요, 이런 분들 진짜 많으시거든요. 궁금했던 것들을 간단하게라도 뭐 핸드폰이나 이런 거에 정리를 해서 오시면 하고 나서도 찝찝한 게 안 남기 때문에, 가끔 보면 막 피피티로 막 다섯 장, 열 장 정리해서 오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. 저는 오히려 그런 분들이 좋아요. 그러니까 눈수술은 주변에서 워낙에 많이 하기도 하고 상담 올 때 되게 준비를 많이 안 하고 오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. 조금의 준비를 하고 오신다면은 훨씬 더 상담을 더 자세하고 나한테 맞춤으로, 그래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상담을 할 수가 있으니까, 성형수술은 사실 첫 수술이 정말 중요해요. 그러니까 이렇게 준비를 잘 해서 우리가 걱정하고 고민했던 것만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호감닥터 박강균이었습니다.